안녕하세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서른과 마흔 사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토네이도미디어그룹에서 펴낸 책이고요. 일본인 작가 오구라 히로시님께서 지으셨고요. 박혜령님께서 옮겨주셨습니다. 책에 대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두었으니까요. 여기에 뜨는 하얀 태그를 눌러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책 내용으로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먼저 이해하고 나중에 이해시켜라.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의 저자 스티븐 코비는 성공을 위한 리더십 강연에서 상대를 먼저 이해하고 나중에 이해시켜라 라고 말했다. 프란체스코회 창립자 성 프란체스코 또한 자신을 이해시키기보다 우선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라는 메시지를 전한 바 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어떠했는가? 우선 내 말을 들어줘. 그러면 당신이 하는 말을 들어줄게. 라며 남에게 먼저 이야기하고 싶어 했다. 상대방도 마찬가지였다. 우리는 서로 우선 내 말을 들어달라고 메아리 없는 외침을 반복하고 있었다. 또한 사람들은 남이 이야기할 때 잘 듣는 것이 아니라 빨리 자신의 순서가 오기만을 기다리며 무엇을 말할 것인지를 생각한다. 결국 우리가 나누는 대화는 각자의 독백을 모아놓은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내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다. 타인을 움직이고 교감할 수 있으려면 상대를 이해하기 위한 경청의 기술이 필요하다. 당신이 공감하며 경청하고 있다는 믿음을 상대에게 줄 수 있다면 서로의 사이에 놓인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자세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다. 상대방의 말을 무시하는 경우로 전혀 듣지 않는다. 응, 그렇지, 맞아. 맞장구를 치면서 듣는 채 한다.
대화 중 자신이 듣고 싶은 부분만 듣는다. 상대가 하는 이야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하여 듣는다. 우리가 지향해야 할 자세는 네 번째 경청의 자세다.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에 공감하며 듣게 되면 그 사람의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게 된다. 즉, 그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으로 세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해할 수 있고 사고의 패러다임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먼저 이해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 대화에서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 변화를 위해 조언을 할 때도 보다 쉽게 사람들의 마음을 열 수 있다. 이제 상대방이 말하려는 말을 먼저 충분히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라. 그 다음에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말하라. 그리고 들을 때에는 듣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자. 흥미를 갖고 진지하게 듣고 있는지 아니면 듣는 척하고 있을 뿐인지 당신의 자세는 상대방에게 바로 전달된다. 오구라 씨, 상대방의 의견에 납득이 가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와 정반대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내 의견을 버리고 상대방의 의견에 따라야 하는 겁니까? 상대의 의견에 무조건 동의할 필요는 없다. 상대방이 그런 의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상대방에게 당신을 이해하고 있음을 알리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자신의 의견이 상대방과 같은지 다른지는 아무래도 상관없다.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공감하고 그들의 마음을 느끼면 된다. 그러면 비로소 상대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이 상대방을 이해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해준다. 40대를 준비하는 우리는 앞으로 종종 잘못된, 틀린 생각을 할 수도 있다. 이것은 실수다. 하지만 순서를 틀려서는 안 된다. 먼저 이해하고 이해받는 것은 나중이다. 불성실한 마음은 상대에게 빤히 보인다.
오랜만에 친구와 만나 식사를 하기로 했다. 그런데 약속 바로 전날 친구가 급한 일이 생겼다면서 약속을 연기하자는 전화를 걸어왔다. 친구가 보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게 일정을 조절하여 잡은 약속이었지만 너무도 미안해하는 친구에게 나는 괜찮다라는 말로 그를 위로하며 통화를 끝냈다. 그런데 다음날 다시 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갑자기 일이 취소가 되었으니 오늘 그냥 만나자는 이야기였다. 갑자기 잡힌 술자리 약속이 급해 나와의 식사를 취소했는데 술자리가 취소되어 예정대로 오늘 저녁을 먹자는 것이다. 나보다 다른 사람과의 술 약속이 우선이라는 생각에 은근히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다. 그는 나와의 약속 같은 것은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모양이다. 게다가 나를 한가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일까? 당일날 갑자기 만나자고 해도 버선발로 달려나가 만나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니. 나는 두 가지 의미에서 바보 취급을 당한 기분이었다. 하지만 나의 속마음을 표현하지는 않고 상냥하게 다음에 보세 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어버렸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인간은 자신의 명예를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명예나 자존심에 상처받는 일에 아주 민감하다. 상대방의 아주 작은 마음의 움직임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청산유수 같은 말보다는 진솔한 대화 한마디가 사람을 움직이는 법이다. 당신이 존중받고 싶다면 상대를 먼저 존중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상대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에 따른 말과 행동이 나오기 마련이다. 반면 상대를 낮추어 보거나 무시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거친 말과 행동이 나오는 법이다. 그런데 습관적으로 상대를 무시하는, 즉 불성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행동을 살펴보면 대체적으로 나이와 경력, 선후배 관계를 따지는 경향이 많다. 딱히 내세울 게 없기 때문에 나이와 경력으로 사람을 깎아내리려는 것이다.
타인을 무시하고 그 위에 올라서야 자신이 돋보이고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주변에 손을 내밀어 도움을 청해야 할 순간이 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상대방이 조금 부족하고 미천할지라도 결코 사람을 무시하는 법이 없다. 다음의 이야기를 보자. 허름한 옷차림의 노 부부가 약속도 없이 하버드 대학교의 총장실을 찾아왔다. 총장님을 뵙고 싶습니다. 비서는 노 부부의 겉모습만 보고 총장에게 보고도 하지 않고 바쁘다는 이유로 만남을 거절했다. 그러자 부부는 총장이 시간이 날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대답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있었다. 당황한 비서는 뒤늦게 총장실을 찾아갔다. 잠깐만 만나주시면 곧 갈 것입니다. 마침내 노 부부가 총장을 맞이하고 앉았다. 우리 아들이 1년 정도 이곳을 다녔는데 하버드를 무척 사랑하고 이곳에서의 시간을 행복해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사고로 세상을 떠났지요. 그래서 저희가 캠퍼스 내에 건물을 하나 기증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 건물이라고요? 얼마나 드는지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현재 하버드에는 750만 달러가 넘는 수의 건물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총장의 태도에 잠시 할 말을 잃은 부인이 남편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대학교 하나 설립하는데 비용이 그것밖에 안 드나 보죠? 여보, 그러지 말고 대학교를 하나 새로 세우지 그래요? 당혹감으로 일그러진 총장의 얼굴을 뒤로하고 스탠퍼드 리랜드 내외는 곧장 캘리포니아로 날아가 자신들의 이름을 딴 스탠퍼드 대학교를 설립했다. 미국 서부의 명문 대학이자 실리콘밸리의 산실인 스탠퍼드는 이렇게 탄생했다. 내가 무의식 중에 하는 작은 행동들이 상대에게 어떻게 보일지 알게 되네요. 나의 작은 불성실이 상대에게 뻔히 보여 나의 모습을 그렇게 나타내고 있었네요. 앞으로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잠자리에 들 여러분들과 저도 같은 생각을 하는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